뭐 먹지? 냉채족발. 맛있겠죠? 냉채 다른 거? 아, 오케이. 다른 거. 닭발. 오늘 좀 발이 땡기는 날인가 봐요. <laughs> 족발, 닭발. 그리고 또 뭐 먹으면 좋지? 물회는 어때요? 물회. 막내 왔습니다. 오늘 내 생일. 생일 축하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불 안 켜셨어요.
안 나오는데요? 나와요?
막내가 막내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무대 봤어요? 어땠어요? 오늘 또 새로운 착이었잖아요. 근데 뭔가 오늘 착은 Feel the Vibe 때 입어도 되게 예뻤을 것 같아요. 아, Feel the Vibe 보고 싶다고요? 어디에 줄까요? 어디에 줄까요? 사인회? 열심히 했다. 박수 더 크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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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무대 할까 말까? 무대 할까 말까? 무대 할래 말래 할래 말래 무대 할래 말래 할래 말래 무대 할래 말래. 오늘 무대를 이제 아직 비밀이에요. 이제 됐다. 했어요.
나와요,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늘 무대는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아주 포인트가 되는 귀걸이를 하셨대요.
맞아요. 오늘 귀걸이 완전 포인트예요.
이거 뭐예요? 버섯이에요? 뭐예요?
보석이에요.
보석이에요.
네.
서아 보석 사탕 좋아해요?
네. 저 예전에 진율 언니한테 보석사탕 사서 반지 선물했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 제가 그거 다 먹고 혹시 선물해 줄 거야? <laughs> 저는 생각하고 보석 사탕.
아니, 언니가 그 사탕을 다 먹어야 밑에 있다고 생각하고 착각을 한 거예요. 그거 아니고 따로 들어있었던
하신 거죠? 어?
뭐야, 이 화가 뭐야?
혹시 뭘 그리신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귀엽다. 이 앞치마 저 알바할 때 입던 건데. <laughs>
진짜요?
네.
진짜. 진유리 알바 뭐 했었어요?
저 베이커리 카페 알바했었거든요. 오.
잘하신다. 우리 아이큐도 한번 그려주세요. 네. 이거 딱 닮았다. 진짜 잘 그렸다.
100점이에요.
100점이야 지금.
어때요?
아이큐는 사랑이니까.
아이큐 사랑이니까. 100점이다.
100점 만점.
그 절대 그림을 못 그려서 그런 게 아니라 아이큐는 사랑이니까. 뭐예요? 생일이세요?
하셨잖아요. 야, 근데 이거 불 켤 수 있는 것 같은데?
지났는데.
안 켜지네. 건전지가 없나 봐.
아, 오늘도 생일 하긴 했어요.
빠르게 그려야 되는데.
언니가 저번에 그랬죠. 생일 일주일이라고. 맞아, 생일 일주일이니까 아직 서아 생일이죠.
오.
아.
저 그려주세요.
네. 아.
저 완전 예쁘게 그려주세요.
뭐죠? 그림이 아닌데.
저 완전 예쁘게 그려주세요.
이상하다. 그림이 아닌데.
근데 그러기엔 터치가 좀 너무 과감하신데.
슈퍼스타.
오케이, 나이스. 슈퍼스타.
슈퍼스타. 100점.
슈퍼스타.
뭐해요?
그림 그려도 근데 키리가 그림 잘 그리잖아요.
자신이 없다, 갑자기.
키리 그림 잘 그리잖아.
네. <laughs> 잘한다. 이석이 잘한다.
감사합니다.
오늘 무슨 컨셉이에요?
저 화가예요.
아, 저 그려주세요.
다들 그려달라. 저 그려주세요.
죄송한데 다들 돈 내세요.
아, 저 이번도 생일 라이브 끝나고 그릴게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비즈케이크.
색깔.
키리 탐나는 파트 있어요? Feel the Vibe 할 때?
탐나.
아, <laughs> 미안, 미안.
저 할게요.
하고 싶은 다른 사람 파트 중에 하고 싶은 파트 있어요?
아.
얘들아, 우리 그거 하자. Feel the Vibe 할 때 탐나는 있어요, 다들? 이거를 여기서 뺏어보는 거야. 어때?
언니 파트요.
아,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아니 이거 그냥 쉽게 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가져가라 이런 식으로.
아니에요, 저 따로 있어요, 사실.
뭐예요? 서아 탐나는 파트 뭐였어요?
뭐죠? 언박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서언니 파트요. 작은 내 방 침대 밑 나오네요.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탐나더라고요.
5, 6, 7, 8.
네, 네.
작은 내 방 침대 밑.
오케이. 성공!
네?
제가 뺏겠습니다.
그럼 가져가세요.
네?
다음부터는 그 파트에 진영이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파트 체인지.
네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이어서.
아, 그럼 저는 아차의 그거 할래요, 언니 거.
뭐요?
체리 아이스크림.
뭐죠? 체리 아이스크림 한번 해주세요.
너와 나와 너와 서머린 체리 아이스크림.
귀엽다.
실패!
가져가세요. <laughs> 주인은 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주인이 드린대요.
저는 진율이 아차 그 파트.
뭐요? 아, 거기요?
아, 후렴구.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해보세요.
시작!
쿵쿵차 쿵쿵차 쿵쿵차.
실패! 아, 성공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언니는 무슨 파트 갖고 싶어요?
저요? 저 무섭다.
무슨 파트 하고 싶어요?
저는요, 저 그 아윤이 파트.
어디요?
저 아윤이 파트 망설임 따윈 킥 여기 해보고 싶어요. 어머, 귀여우시다.
오.
와, 귀엽다.
나 이거 있는데!
귀엽다.
나 이거 있는데! 저기 화가가 있네, 화가가. 근데 그림 진짜 못 그릴 것 같아. 그려봐봐. 저 그려주세요. 진짜요?
거짓말. 펑하지 마.
계속 그린다고 해놓고 글씨만 쓰고 있거든요. <laughs> 와, 이거 화가 어떻게 되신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뭐 해도 잘한다.
파이팅! 잘하신다.
오, 잘한다.
너무 잘하신다.
아윤 언니가 저 말 진짜 많이 하시는. 이거 맨날 맞아요.
한번 따라해주세요.
약간 좀 나 아나 이렇게만 되고.
좀 섹시하게 해주면 안 돼요? 섹시하게.
나 아나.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나 아나.
네, 그러면 이제 저희 다 모였으니까 포토타임 가져볼까요?
네. 좋아요.
네, 갈아입으세요.
수빈이 오늘 약간 초등학생 같아요.
수빈이는 원래 늘 초등학생 같았어요.
원래 그래요. <laughs> 우리 지금 원래 그래요.
근데 약간 축구랑 유희왕 카드 좋아하는 남자 초등학생 같아요. <laughs> 저거 봐서만 그럼.
만두 자랑했어? 만두? 만두도 있대요, 오늘.
오늘 머리에 물만두가 두 개나 있어요, 우리 애기.
물만두.
음이 내려간다. 물만두 이렇게 내려간다.
만두 만두 물만두 나 하나 나 하나 나 하나
물어보는 거예요?
나 하나.
아, 오케이. 소민이가 아직 안 됐어요. 잠시만 기다릴게요. 아, 아연 씨는 그거 있어요? 저희 그거 하고 있었어요. Feel the Vibe에서 뺏고 싶은 파트 있는지. 탐나는 파트.
아, 저 있어요.
뭐요? 아, 제가 언제 <laughs> 이렇게 했어요?
사이렌.
잘하신다. 잘하신다. 귀여우시다.
저 원채 언니 그 첫 번째 인트로 파트 뺏고 싶습니다.
네.
언니가 약간
다음에 아연 씨가 해주세요.
아니 근데 언니가 연습하면서 그 이제 너무 힘들어했던 그 기억이 있어가지고.
아니, 여러분, 제가 Feel the Vibe 그 behind가 있는데 저희가 단체 레슨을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Feel the Vibe를 하잖아요.
Hey, concentrate, 집중하세요. 네.
Feel the Vibe를 하잖아요. 그러면 얘기 안 할래.
아, 저 언니 얘기하고 있는데 누가 집중을 안 해요 지금?
저 듣고 있어요.
아, 감사해요. Feel the Vibe 한 단체 레슨을 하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시킨단 말이에요, 쌤이. 얘들아 해볼게. 네. 빵빵빵빵 막 해요, 막 해요. 그 다음에 서아 파트 때 끊으세요. 서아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다시 해. 알겠습니다. 그럼 다시 해요.
혼자 고군분투하는 거야.
영원히 영원히 원채 언니만 고통받아. 혼자 무한반복. 서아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처음부터 다시 해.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서아가 넘어가면 키리야, 키리야 다시. <laughs>
서아 키리에서 걸리면 저는 계속 다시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갈게.
알겠습니다. 혼자 무한반복.
아니에요. 근데 서아 키리도 아니고 지금 이제 제 파트에서 한번 멈추시고 제가 넘어가면 이제 진유리 파트에서 한번 멈추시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다른 애들은 다 이것만 하다가 다시 하면 되는데 저는 <laughs> 혼자서 앞에 30초를 막 이랬어가지고 네, 이런 에피소드가
한 명씩.
네.
근데 처음 첫 부분도 긴장했잖아요, 언니가.
있었고요. 아, 맞아요.
손땀이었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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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거 얘기해 주세요.
맞아요. 이게 저희가 준비밖에 없이 빵, 빵, 빵 하자마자 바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타이밍을 못 잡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이 타이밍을 잡느라고 너무너무 애를 썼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할 말 있습니다.
맞아요.
뭐예요?
네.
아차 때 너무 힘들었어요.
아, <laughs> 여러분 연습 때 저희가 여러분도 힘드시죠?
아, 진짜 힘드실만해요.
솔직히 퀸즈 아이 바로 들어가야 되니까.
바로 들어가야 돼가지고.
근데 진유리가 점점 서 있으면서 이렇게 점점 기우는
이렇게 하면서
이게 저희가
거예요.
메트로놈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와야 되는데 이제 언제 언제 하다가 이렇게 기우는 거예요.
맞아. 네, 모두가 다 각자 가야 되는 방향으로 기울고 있어요.
모두 다 이렇게 기울고 있어. 기울고 있어.
그래서 정말 저희 피나는 노력으로 <laughs> 아차 준비박 없이 이렇게 열심히 했던 결과물입니다.
네. 네, 그렇고요. 이제 저희 사진을 찍어볼까요?
좋습니다.
자, 오늘 왼쪽부터
Phototime.
포토타임. 마이크 안 빼요? 빼요, 안 빼요?
마이크요? 마이크 잠깐 빼고 할까요?
빼고 그러면
좋아요.
네. 시작! 이제 가운데로 갈까요?
가운데.
시작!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코너. 다음 코너. 자, 다음 코너는 저희가 오늘도 제가 오기 직전에 바로 찍었던 따끈따끈한 팬싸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좋아요. 마이크 안 들어올게요. 네, 드릴까요?
아, 좋다.
멍멍.
오, 진짜요?
바로바로 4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폴라로이드는 이따 나가실 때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저번 팬싸 때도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네, 안내
똑같은 타이밍에 똑같은 멘트로 하셨던 것 같아요.
몇 번이죠?
지금 이 중에 나이가 있어요. 이 숫자의 나이예요.
그래요?
세 가지 선택지네요. 22살, 23살.
아, 뭘까요?
스물 몇일까요?
22일까요? 23일까요?
아, 24은 없나요?
몇 살일까요?
왜?
23번입니다.
23번!
예쁜 나이 23살.
축하합니다.
예쁜 나이 23살.
다음 네.
25살.
오.
오.
하하하.
너무 솔직하게 그쪽으로 눈동자 갔어.
아, 너무 솔직했다.
Oh my God.
어디?
Number 1.
You be my number one. 날 찾지 말아줘.
내 슬픔 가려줘.
Kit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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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bang kitty kitty 너의 말이 들으면 나는 웃긴다.
Kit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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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bang kitty kitty bang bang.
2번 이건가? 오.
키리 맘대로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키리 부르고
김연이
아니, 근데 키리 맘이지 뭐.
싶은 대로
9번입니다.
9!
Number 9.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Number 9, number 9.
나 왜 목이 아프지, 근데?
<laughs> 하도 말을 많이 하셔서.
아, 이거 지금 딱이야. 공기 딱 좋았어.
두둔두둔두둔 Good atmosphere.
오케이, 저는 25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이거야말로 예쁜 나이 25살.
예쁜 나이, 예쁜 나이, 25살. 예쁜 나이, 예쁜 나이, 예쁜 나이. 잠시만요.
바로바로
서아가 노래를 모른대요.
제가 제 예쁜 나이 25살 모른대요.
송지효 선배님의 예쁜 나이 25살을 보세요.
너 이 띵곡을 모른다고?
Because she's 09년생.
아, 오케이.
예쁜 나이 25살.
아, 거기 불러야 돼.
예쁜 나이, 예쁜 나이.
Beautiful, young and free. 사랑도 이제는 알 것 같아.
아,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아는 척 하는 것 같은데 지금.
과연 진실일까요?
근데 서아는 이 노래를 어떻게 하냐면 바로바로 릴스에 떠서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원래 알던 게 아니에요.
충격적인 사실. 충격적인 사실.
네. 자, 그래서 number 13.
네, 그래서 아연이 번호
예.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네.
네.
그래서 폴라로이드는 나가실 때 받으시면 되고요. 네. 저희 다음 코너는 무엇일까요?
저희 다음 코너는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바로바로
바로바로.
뭘까요? 오. 밥 먹기.
밥 먹기.
아, 갑자기 새싹 타임?
방금 지금 떡볶이란 거 같지?
혹시 여기 아요트예요?
장난이에요.
<laughs>
다음 코너는 댄스 스포츠.
댄스 스포츠입니다.
스포츠. 너 이거 알아? 당신은 나의 정관장.
이거 어떻게 몰라요?
네, 그래서 다음 코너는요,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무대입니다. 너무 좋아하신다.
또 오늘은 특별히 아차를 할 건데요.
네. 아차.
그전에는 Feel the Vibe만 보셨잖아요, 팬싸에서. 오늘은 So Special.
아차 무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기 저희 무대를 한 번도 못 보러 오신 분들이 계신데 오늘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네.
네.
마음껏 즐기세요.
그러면 우리 이거 한번 같이 해볼래요?
어떤가요?
여러분, 저희 응원법 뭔지 아시죠?
Queen's Party.
지금 살짝 다들 눈을 피하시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아시죠 했는데 정작 3초 있었던 거 봤어요. 다 들었어요.
다들 아시긴 아시죠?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어떻게 해요?
아, 어떡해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준비되셨대. 준비되셨대.
오!
그러면 우리 무대 전에 한번 하고 갑시다.
네.
싸보고.
아니요, 우리 구호요. 너 만두 떼버린다.
아, 뗄래 말래.
콩콩 안 돼요. 콩콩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퀸
파티! 잠깐만, 아이큐들 입 지금 하나도 안 움직였어.
퀸 파티!
잘했어요.
고마워요.
아, 키리 바보.
아차 해야지.
아차 열심히 해야지.
아차 재밌게 해야지. 간격을 맞춰주실게요.
하빈 씨 나가시고.